안녕하세요. 심플한 관심종목 TV입니다. 자, 해당 영상은 이제 위탁증거금 100% 징수 키움에서 요번에 이렇게 종목 추가를 하면서 지금 싹 다 바뀌기는 했습니다. 보시면은 이렇게 다 증거금 100% 깔끔하게 바뀌었고, 뭐 어제까지만 하더라도 금요일만 하더라도 신용 되던 종목들도 꽤 있죠. 그리고 여기가 종목들이 꽤나 그 시장에서 좀 탄탄했거나 뭐 이제 좀 관심이 많이 쏠렸을 법한, 그러니까 이제 위탁증거금 100% 징수 종목으로 이제 좀 바꾼 거기도 할 거예요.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런 게 엄청 이례적인 부분이기도 한데, 이거는 뭐 이제 증권사 권한이다 보니까, 권리이다 보니까 뭐 어떻게 할 수 있는 부분은 아니고, 자, 그래서 일단 키움에서 뭐 고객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고객 보호 및 미결제 위험 방지를 위하여. <laughs> 고객 보호는 솔직하게 모르겠어요. 미결제 위험 방지를 위하여. 이게 지금 우려를 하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제 개인적인 생각을 설명드리는 영상이거든요. 그래서 위탁증거금 100% 징수 종목들로 이제 좀 변경 추가를 하는 부분이 이제 나왔습니다. 그리고 지금 이 사태는 아마 그것 때문이죠. 영풍제지. 영풍제지. 그래서 영풍제지 같은 경우에 얘도 신용이 됐었어요. 영풍 키움 같은 경우에는 영풍 신용이 됐고, 그 다음에 얘가 그때 초록색이었으니까 좀 진한 초록색 말고 옅은 초록색으로 기억하거든요. 그러면 신용 뭐 6개월 연장까지 됐을 거고 40% 이렇게 좀 될 텐데, 이게 뭐 증권사별로 미묘하게 좀 다르기는 합니다. 근데 지금 이제 키움에서 막은 건 이례적이기도 하고, 여기서 이제 키움 같은 경우에 지금 빵 하고 영풍이 이제 뒤에 뭐 정지가 풀릴지 안 풀릴지 몰라요. 하지만 지금 얘도 결국에는 이전에 삼천리, 그때 삼천리 뭐 이런 시리즈처럼 지금 얘기가 똑같이 나오고 있죠. 그러면서 뭐 검찰 조사 들어갔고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영풍 같은 경우에 뭐 이제 정지가 풀리더라도 비슷하게 흘러갈 가능성이 높습니다. 특히 시장에서 이미 학습을 했기 때문에 와, 이런 종목 그냥 들고 있으면 안 되는구나, 이때 이렇게 됐기 때문에 이런 모습들, 그 다음에 얘뿐만이 아니었죠. 그룹 지어가지고 대성홀딩스부터 해서 한 세네 종목 같이 이런 식으로 좀 하락을 하고 했었는데, 지금 영풍제지도 같은 그림으로 좀 가는 부분이 있지 않나. 그리고 요것 때문에 이제 문제가 생긴 거죠. 지금 영풍제지는 정지 중입니다. 뭐 결국 뒤에 이제 뭐 반대매매 나오고 하면은 팔고 뭐 되기는 하겠지만 사실상 다 회수하기가 쉽지가 않아요, 키움에서. 그래가지고 대충 손실 뭐 추정을 했을 때 뭐 한 5천억, 4천억 정도는 되지 않을까라는 내용들. 그래서 지금 이게 뭐 주말 중에 보신 분들도 있겠지만 보통 뭐 증권사에서 이런 거 이제 반대매매에 대해서 그렇게 하기도 하거든요. 뭐 몇 가지 케이스가 있지만 대다수는 일단은 반대매매 하면은 마이너스로 해가지고 야, 돈 내세요. 돈 내셔야 합니다. 이런 식으로 뭐 정지 들어가고 하면은 그런 증권사가 있고, 대신에 이게 또 너무 극단적으로 몰아붙이면은 돈 회수를 못해요. 막 신용 불량 걸고 막 주룩 해버리면은. 그래가지고 이전에 그 오스템 사태였죠? 오스템. 아, 이거 상패 들어가가지고 오스템은 좀 사실 예상하기 힘들었던 그 횡령, 1,000억, 2,000억 횡령, 그게 갑자기 딱 튀어나왔는데 그때 이제 증권사별로 오스템은 좀 액션이 달랐습니다. 근데 이제 오스템 시즌에서는 그때 증권사별로 아, 우리가 이거 좀 여유, 유예기간 줄 테니까 천천히 갚으세요, 이런 곳도 있었고, 뭐 당연히 그냥 바로 갚으세요, 뭐 이렇게 하는 곳도 있었고, 좀 경우가 나뉘었죠. 그리고 요번 키움 사태도 영풍제지 때문에 스타트가 되지 않았나. 그래가지고 보시면은 종목들 이제 몇몇을 보면은 뭐 유니트론텍, 와이랩, 화인베스틸 이런 것들은 사실상 조금 개인들이 와이랩은 뭐 나스닥 상장 그 이슈가 있었다 보니까, 화인베스틸은 정치 테마거든요. 요거 이게 누구였지? 화인베스틸이 정치 테마로 엮였던 종목인데 임종석 관련주였나 그랬던 걸로 기억을 해요. 화인베스틸은. 그래서 최근에는 뭐 부각이 될 만한 그런 액션은 좀 없기는 했습니다. 얘는 좀 뜬금없지 않나 싶은데, 와이랩은 이제 나스닥 상장 뭐 내년 그런 찌라시 이슈, 찌라시가 아니었죠. 이건 기업 측에서 발표 얘기를 했던 거니까. 그래서 그 내용이 좀 있었고, 신규 상장주였고, 유니트론텍은 보통 뭐 반도체랑 좀 같이 움직이고 그랬는데 얘네들은 왜 들어가 있는지는 솔직하게 모르겠어요. 얘네들은. 그 다음에 대신에 이제 중요한 게 여기 밑에거든요. 신성에스티아 뭐 이번에 신규 상장했으니까 뭐 증거금 틀어막아도 그렇게 큰 의미는 없어요. 어차피 첫날 신규 상장한 날 증거금 100%였기 때문에 얘는 별 상관이 없고, 네, 우리로는 양자 이슈 엮이면서 계속 여기서 막 해먹었던 종목이죠. 분봉, 일봉이 화려하잖아요. 최근에 워낙 강했던, 뭐 상한가만 하더라도 지금 세 달 사이에 세 번이 있네요. 그 다음에 뭐 한 20%짜리 봉 대충 봐도 한 4-5개는 있는 것 같고, 그래가지고 우리로는 뭐 양자 이슈 엮였고, 신성 ST는 의미 없고, 이렌시스는 이제 신고가 try를 하는 대신 그 신용을 막아버렸습니다. <laughs> 그래서 이런 거는 조금 종목한테 분명히 안 좋은 거기는 해요. 안 좋은 거기는 하고, 증거금 100%라는 거는 결국 이런 게 원리가 그거에도 엮이거든요. 뭐 투경 걸리고 하면은 시간에 뭐 좀 하락을 한다거나 혹은 반대로 투경 해제할 때 시세 주거나 이런 이유가 나오는 게 단기가열 해제, 시세 이런 것들 원리 중에 하나가 개인들이 그래도 미수 쓰고 하는 분들이 분명히 없을 것 같지만 정말 많거든요. 데이 트레이딩에서 특히 미수매매, 신용매매, 레버리지를 쓰는 거죠. 레버리지를 하는 개인들이 많은데 이런 게 이제 투경 같은 거 걸려있을 때, 단기가열 같은 거 걸려있을 때 사용 안 되니까, 뭐 물론 이제 단기가열은 미수 되는 것도 있습니다. 증백 아니면은. 근데 그런 식으로 하다가 이게 해제가 되고 하면은 다시 이제 미수 사용 가능하고 하니까 그때 이제 좀 개인들 매수세 노리면서 시세를 끌어올리는 그런 액션도 있는 거거든요. 근데 이제 이런 것들은 분명히 좀 어떻게 보면 아쉽기는 하죠. 개인들이 조금 더 적극적으로 달려들 수 없겠구나 하면은 이제 세력 측에서 뭐 힘을 더 안 주는 경우도 분명히 있을 거고, 그 다음에 이제 종목들을 보면은 에코프로, 포스코 홀딩스, 포스코 DX, 그 다음에 에코프로 BM 이런 거는 뭐 당연히 대표적인 이번에 2차전지 워낙 강했던 그런 애들이기는 합니다. 그래가지고 얘네들이 뭐 사실상 문제는 그거예요. 지금 뭐 바로 이게 주식시장에 영향을 미치냐? 아니거든요. 바로 이게 이제 우려하시는 분들이 뭐 내일 뭐 개파락 엄청 크게 하고 막 쭉쭉 막 20% 30% 밀리는 거 아닐까요? 뭐 가능성이 없다라고는 못합니다. 하지만 이게 바로 매도를 해야 하는 건 아니거든요. 바로 매도를 해야 되는 건 아니에요. 이게 시스템을 뭐 얘네들이 갑자기 좀 바꾸고 하는 게 아니면은 위탁 증거금 100% 되더라도 그런 종목들이 있을 거예요. 매매하시다 보면 신용으로 매수를 했는데 매수 이후 뭐 투경이 걸리든 뭐 상승을 해서 투경이 걸리든 뭐 이것저것 하든 해가지고 뒤에 증거금 100% 바뀌는 경우도 꽤 있거든요. 특히 키움에서 빈번하죠. 키움은 개인이 가장 많이 쓰기 때문에 개인들은 신용 이거 많이 써요. 그래가지고 그런 변화가 이루어지는 케이스가 많기는 한데 증거금 100%로 변경되더라도 신용 매수했던 거를 바로 팔아야 되고 그건 아닙니다. 대신 바로 매도는 안 해도 된다. 바로 매도는 뭐 필수 꼭 강제성이 부여되진 않아요. 대신에 연장이 안 되죠. 연장이 안 돼요. 그 다음에 아까 위에 설명드린 것처럼 신용 등 레버리지 매수세 좀 저하 우려, 요거 두 개 정도가 좀 있지 않나. 그래서 연장이 안 된다는 거는 연장 안 되면 결국 팔아야 돼요. 팔아야 되긴 하는데 기본적으로 뭐 에코프로 시리즈 이런 것들 제가 지금 색이 기억이 안 나는데 이전에 몇이었는지 기억은 안 나는데 그 색감에 따라서 어차피 증거금은 40%, 대부분은 40%이고 그 다음에 그 키움 측에서는 그 색에 따라서 진한 녹색은 1개월마다 연장이었나? 그러고서 좀 옅은 초록색이 3개월인가 6개월 뭐 이런 식으로 좀 나뉘어 있거든요.
그래가지고 그런 식으로 뭐 기간 사이클에 대해서 뭐 이게 고점 대비해서 지금 뭐 매달 연장 한 번씩 하다가 연장도 3번 정도일 거예요. 그래가지고 그런 제한이 있기는 한데 2번인가 3번인데 그 연장이 안 된다는 거, 연장 안 되면 결국 매도를 해야 되기 때문에, 그리고서 신용등 레버리지 매수세 조합 우려 요거 정도가 좀 있지 않나. 자, 대신에 여기서 한번 조금 더 뒤집어서 생각을 해보면은, 자, 요 종목들 많이 눈이 가는 애들이에요. 사실상 에코프로 시리즈, 포스코 홀딩스, DX 이런 것들 강했었죠. 엄청 2차전지 대장주 애들이었고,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뭐 두말할 필요 없이 로봇 대장주였고, 그 다음에 인벤티지랩은 그 비만 치료제 GLP 관련해가지고 얘도 종목 끼는 상당히 좋았었죠. 그 다음 한미반도체랑 저기 이수페타시스 어디 갔어? 이수페타, 이것도 반도체 시장에서 이제 좀 세력주에서 좀 대표격으로, 한미도 최근에 수급 안 빠지고 상당히 지수 대비 엄청 강하잖아요. 지수가 20% 가까이 빠졌는데 얘는 고점 대비해서 7%예요. 물론 이제 밀렸다 올라온 게 있지만 엄청 강하죠, 얘네들. LS네트웍스는 뭐 최근에 뭐 끼가 뭐 말이 안 됐고, 이렌시스, 신고가 트라이, 우리로 요 정도를 좀 나눠 봤을 때, 자, 얘네들을 이제 증거금 100% 먹였다는 건 뭘까요? 이거는 뭐 그냥 제 개인 생각이기도 합니다. 100%를 먹인 이유는 개인들이 신용이 좀 많이 몰려있는 종목이라는 거예요. 지금 보면은 신용이 많이 몰려있던 종목, 즉 이런 걸로 이제 뭐 연장 안 되고 하니까 매도가 나올 거예요. 나오긴 할 텐데 그게 뭐 동시다발적으로 오늘 팔아야 되는 건 아니죠. 왜? 심리적으로 봤을 때 이미 어차피 종목들이 대다수가 지수 영향 받고 고점 대비해서 밀려 있어요. 많이 밀려 있어요. 그래서 개인들이 글쎄요, 이게 그냥 딱 시가 시작하자마자 와 이거 다 팔아야 돼 이러기보다는 보통 물려있는 사람의 그 심리상 물려있으니까 아, 본절 좀 돌려주면 팔아야지 이 생각을 좀 많이 할 수밖에 없거든요. 주식시장은 애초에 좀 밀릴 때 아 이거 씨, 내가 생각한 라인 깼네 하고 손절치는 개인들이 정말 적단 말이에요. 시장에서 이제 뭐 경험 쌓이고 뭐 자신만의 기준이 있는 분들이나 그런 대응을 할 수 있지, 그런 분들이 아니면은 보통 밀리면은 손절을 잘 못 치죠. 그렇기 때문에 이미 종목들을 봤을 때 고점 대비하거나 최근 대비해서 뭐 올라온 애는 정말 극소수고 많이 밀려 있어요. 그리고 그 말인즉슨 많이 물려 있을 거고, 근데 그런 분들이 본전도 안 오고 하는데 그냥 이런 이슈로 갖다 증거금 100% 되고 뒤에 연장이 안 될 거니까 지금 당장 잘라야지, 그런 매도세가 한 번에 몰릴까? 라고 생각을 했을 때는 살짝은 그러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. 제 개인적으로는. 왜? 본전 심리가 있기 때문에 물려있으면 항상 그 생각을 하잖아요. 아, 이거 씨 어차피 물려있으니까 한 1주든 2주든 버티다 보면 한번 올라오지 않을까? 라는 심리가 좀 내포돼 있죠, 보통은.
그렇기 때문에 뭐 한 번에 다 매도가 나오고 하면 좀 안 좋긴 하겠지만, 기본적으로 뭐 뒤에 연장 안 되고 하면 뭐 조금씩 매도세 이어질 수는 있지 않나, 그 정도를 좀 생각을 할 것 같아요. 그리고 신용이 많이 몰려있던 종목이기 때문에 키움에서 위탁증거금 100% 징수 종목으로 추가를 한 거고, 이 말인 즉슨 뒤집어 말하면은 개인들이 정말 좋아했던 종목이라는 겁니다. 그리고 개인들이 정말 좋아했던 종목은 대다수 지금 얘네들이 요 애들 말고 유니트론텍, 와이랩, 화인베스틸 얘네는 다시 봐도 왜 껴있는지 모르겠어요. 왜 껴있는지 모르겠는데 얘네들을 제외하고 최근에 얘네들이 막 밑에서 놀던 애들인가요? 힘 쭉 빠져가지고 막 최저점 갱신하고 갱신하고 또 밀리고 그런 종목이 아니죠. 다 최근 지수 급락하기 전까지는 고점을 만들었던 엄청 강했던 애들이에요. 대체적으로 지금 차트가 다 비슷비슷하죠. 시즌이 거의 최고점 주변입니다. 애들이 다 요 해가지고 최근 한 3달 4달 신용 연장도 되고 하니까 그런 구간에서 엄청 강했던 애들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지금 증거금 100%를 먹인 건데, 신용이 많이 몰려 있었기 때문에 키움에서 먹인 거고, 그거는 개인들이 정말 좋아했던 종목이고, 개인들이 정말 좋아했던 종목이라는 거는 세력들도 좋아했겠죠. 왜? 개인들을 꼬신 거니까 결국에는. 이 종목들이 개인들이 좋아했다지만 신용이 지금 많아서 막았다고 하지만 개인들의 힘으로 땡겨 올린 게 아니잖아요. 우선순위를 잘 생각을 해야 됩니다. 세력이 맛있어 보이게 종목을 요리하고, 그리고 그 요리한 게 맛있어 보이니까 개인들이 이끌려서 신용 매수를 한 상태예요. 근데 이게 뒤에 지나고 나면은 신용 매도가 나오겠죠. 저런 연장 같은 게 안 되고 하니까 신용 매도가 나올 거고, 결국에는 이제 뭐 반대 매매든 뭐든 매도가 나올 텐데, 그러면은 그런 구간에서 이제 세력이 맛있게 요리했다가 개인들이 물려 있다가 이런 것들 그냥 연장 안 돼서 매도하고 매도하고 해서 개인들이 어느 정도 털리고 하면은 다시 요리를 할 가능성이 높을까요? 아니면은 그런 부분들 좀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뭐 설거지라고 표현을 하기도 하죠. 설거지 자리. 근데 이런 종목들은 좀 뒤에 설거지 파동이 나올 수도 있지 않나. 이런 연장 같은 게 끝나고 하면은 어차피 연장 같은 경우 시즌이 1, 3, 6 요 정도거든요. 그래가지고 그런 부분들은 한번 가볍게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그리고 거기다가 얘네들이 보면은 각종 테마에서 보통 대장격이었던 애들이기 때문에 얘네가 계속 이해가 안 간다고 말씀을 드리는 게, 얘네는 딱 보면은 기억이 날 수밖에 없어요. 주식시장에서 최근 세력주 매매했던 분들 입장에서는 기억이 날 수밖에 없는 애들입니다. 2차전지, 로봇, 당뇨, 반도체, 그 다음에 뭐 최근에 그냥 끼 좋았던 애, 그 다음에 이렌시스 로봇, 얘도 로봇이죠. 그 다음에 우리로 뭐 양자 등등 최근에 핫했던 애들이잖아요.
그래서 기억이 날 수밖에 없고, 그만큼 이제 개인들이 먹음직스러워 했던, 그리고 개인들이 먹음직스러워 하는 거는 당연히 세력 형님들이라는 정말 세계에서 알아주는 그런 요리사 분들이 요리를 했던 종목이라는 거 정도를 좀 기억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뭐 요거는 이제 세력주 관점이고, 당연히 가치 투자 관점에서 완전 또 달라요. 그래가지고 뭐 이런 거에 대해서 이제 각자 생각은 많으시겠지만, 제 개인적으로는 이거 뭐 증거금 100% 변경했다고 뭐 종목들이 미친 듯이 매도세가 하루에 몰리지는 않을 거예요. 당연히 매도세가 계속 좀 지속적으로 나오기는 할 텐데, 기간에 대해서 연장 기간 그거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, 얘네들이 어느 정도 매매, 매도 나올 만큼 나오면은 또 뒤에 좋은 모습을 보여줄 수 있는 부분도 있지 않나. 왜? 개인들이 정말 좋아했던 종목이기 때문에 지금 키움이 신용을 막은 거거든요. 자, 그리고 키움증권은 지금 영풍 때문에 좀 골이 아플 것 같습니다. 이거 과연 좀 회수, 미수금을 어떻게 회수를 할지. 이게 오스템 때도 그랬지만 진짜 그냥 뭐 예상 못하게 좀 그 거래 정지 들어가고 하면, 영풍은 근데 좀 예상은 좀 될 법은 하긴 했어요. 차트가 애초에 대놓고 뭐 갑자기 진짜 오스템처럼 정말 잘 나가던 종목이 갑자기 횡령 뜨면서 그거랑은 좀 분명히 거리가 있었기 때문에, 이제 미수금에 대해서 회수를 좀 어떻게 할지, 금액이 좀 커 보이더라고요. 4천억, 5천억 뭐 요정도이다 보니까 거의 반년치 영업이익 금액에 대해서 뭐 손실 이런 거를 좀 체크를 어떻게 할지, 그 다음에 뭐 이게 영풍 플러스 다른 종목들이 이제 계좌에 물려있고 같이 있으면은 그 다른 종목들을 강제로 반대매매 시키고 그 돈을 회수를 하기도 하거든요, 증권사 측에서. 근데 영풍만 있으면은 진짜 골 아프겠죠. <laughs> 이거 지금 정지 들어와 있어서 반대매매도 못 시키고 미수금 어떻게 할지, 이제 아마 요거 담당하시는 분들이 좀 머리가 아플 것 같습니다. 뭐 각자 고객들한테 전화해가지고 어떻게 할지 막 또 상담하고, 왜 증권사 측에서도 그냥 무조건 신용불량 매기고서 막 하는 게 또 능사가 아니거든요. 받을 수 있으면 최대한 또 받아야 되니까. 자, 그래서 뭐 여기 뉴스 또 이렇게 또 나왔네요. 4천억 날리게 생긴 키움증권, 에코프로, 레인보우로보틱스 미수 막는다. 네, 요거는 시장에 대해서 뭐 단기적으로 좀 악영향 탁 이렇게 좀 볼 수는 있지만 뭐 엄청 크게 부각이 될 건 아닌 것 같습니다. 그래도 역시나 키움이 개인이 가장 많이 쓰기는 해요. 뭐 시장이 좀 상승장 가거나 하면은 신용 싸그리 막히는 게 기본적으로 키움이긴 하거든요. 신용들이 다 검은색으로 바뀌어요. 자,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한 제 개인적인 생각 좀 설명드렸던 부분이고, 뭐 요거를 너무 우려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. 뭐 단기적으로 악영향이 보일지라도 뭐 매도세 진짜 들고 있는 분들이 다 한 번에 투하하고 그러기엔 또 쉽지는 않거든요.
그 다음에 오히려 세력 형님들이 했던 거기 때문에 그냥 뭐 또 낙폭 과하게 나오고 하면은 또 다시 설거지 한번 해볼까 하면서 또 들어올 수도 있지 않나. 자, 영상 도움되셨으면 좋겠습니다.